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박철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이십일 오월의 삼 주차 경마 주간입니다. 이번 주도 대상경주 때문에 유현명이하고 다실바 두 기수가 서울로 올라갔습니다. 삼 주차인데 뭐 편성이 뭐 아주 까다롭다라고 보여지진 않아요. 여전히 <clears throat> 에, 뭐 부산에 마리수도 별로 없고 기수가 없다 보니까 출전 두수가 많지 않습니다. 그, 하지만 뭐 지난주처럼 <clears throat> 뭐 저배당이 중심이 될 것 같지는 않고요. 금요일 기준은 중배당이 그래도 꾸준히 나올 수 있는 편성으로 짜여져 있습니다. 일, 이 경주 육 등급 하위급 편성 등은 축이 서 있는데 후착이 혼전이고, 그 이상의 상위군 경주는 <clears throat> 확고한 축이 없기 때문에 내일은 저배당, 지난주는 뭐 오십 퍼센트 이상이 저배당이었다면 이번 주는 지난주보다는 배당이 많이 나올 겁니다. 중심이 중배당일 겁니다. 그럼 금요일 여덟 개 경주 일 경주부터 예상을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경주, 이 경주 육 등급 편성은 충마성 말이 서 있습니다. 사 번마 서부특급이란 마필인데요. 데뷔전 때부터 편성이 뭐 약하진 않았습니다. 버닝 패션 반마신이고요. 그리고 직전도 음, 선행 나서서 버틸 뻔했는데 최근에 안쪽이 무겁다 보니까 안쪽에서 힘을 쓰면서 마지막으로 아쉽게 삼 착으로 밀렸기 때문에 뭐 얘는 빠지기 어렵습니다. 지금 상대말들이 지금 신마들인데 이렇다 할 신마들이 없어요. 그래서 뭐 사는 이 편성에서 강추이고요. 후착의 문제죠. 사 번, 칠 번이 지금 최저배당인데 사전 인기도 사 번, 칠 번이 일 점 칠이 잡혀있는데 음, 두 배 조금 넘을 것 같은데 과연 그만한 가치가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사실 직전에 인디매직하고 같이 뛰어서 앞에 나가서 많이 버티긴 했습니다. 많이 버텼죠. 그리고 어, 월드플라워 이런 말들하고 차이가 없었기 때문에 뭐 가능성은 있는데 그냥 앞에 나가서 버티는 정도예요. 말이 기대더라고요. 코너 때도 기댔고 뭐 잘 몰아줘서 사 번, 칠 번으로 끝날 수도 있겠습니다만 확고한 말 아니다. 이 말은 확고한 말이 아니어서 음, 뭐 모닝 뮤즈, 뮤즈의 뭐 앞선 버티기, 빠른 말은 전체적으로 없어요. 앞선 버티기 가능성도 있고 뭐 여러 두의 입상 가능성이 있습니다. 아니면 뭐 장성대로 같은 말의 입상 가능성도 있는데 저의 관심만입니다. 스카이아치. 뭐 주행심사 때 기록이 일 분 공오 초 팔이에요. 겨우 버틴 거죠. 일 분 공육 초 플랫이 에, 합격선 마지막 기록이기 때문에 겨우 버틴 건데, 어쨌거나 이 말 같은 경우는 주행심사 때 상대 말들이 셌다. 그렇게 보는 말이고요. 그냥, 어, 스피드는 없습니다. 스피드는 없는데 그냥 꾸준하게 띄워주는 장점을 가지고 있어서 이거 사실 축을 제외하고는 앞에 나갈 수 있는 말들의 뒷심이 확고하지 않아요. 칠 번부터 해가지고 확고하지 않아서 육 번 같은 말이 힘 한 배 잘 되면 어부지리로 먹을 수 있습니다. 뭐 사실 뭐 이 편성은 축을 제외하고는 음, 되는 말이 많지 않기 때문에 전 육 번도 재밌을 것 같아요. 스카이아치 전혀 인기도에서 밀려있는 마필인 만큼 복병을 한번 추천드리면서 사 번은 안 빠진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경주입니다. 이 편성은 제가 볼 때 금요일날 가장 믿을 수 있는 축인 것 같아요. Man of the Man입니다. 뭐 주행심사 두 번째, 이때부터 뭐 얘는 기본기를 보였고 직전 경주도 뭐 어쨌거나 어, 상당히 여유가 많았기 때문에 역시 이 편성이 지금 신마들인데 센 말이 없어요. 그렇다고 뭐 특별히 초반에 빠른 말도 없고, 그래서 육 번은 빠지기 어렵습니다. 조교도 엄청 좋기 때문에 육 번 안 빠집니다. 제가 볼 때는. 에, 그래서 뭐 은주스타 같은 말이 직전에 뭐 입상을 끌어냈기 때문에 뭐 가능성이 없지 않습니다만 우승했던 말하고는 십일 마신 차예요. 뭐 외곽 돌고 끈끈하게 버텨줬기 때문에 올 수는 있습니다. 올 수 있는데 딱히 느낌 있는 말은 아닙니다. 그 이전에 뭐 보여준 거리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직전 한번 잘 뛰었다고 해가지고 뭐 또 편성도 약하고 출발지 이점이 좋기 때문에 인기를 모아주는데 뭐 저런 말 빠질 수 있는 말이죠.
그래서 얘가 커먼버스트란 마필 대안으로 팔립니다. 근데 얘도 뭐 그냥 그렇고요. 그만인부를 한번 추천을 드려보겠습니다. 역시 뭐 데뷔전도 뭐 이렇다 할 모습이 없었고 주행심사 때 걸음도 그냥 평범한 느낌인데 그래도 조교 때 뛰는 거 보면은 조금 더 뛰어줄 가능성이 있다라고 개인적으로 보고 있고요. 어쨌거나 맨 오브 더 맨하고 같이 한번 뛰어봤습니다. 마신차 물론 굉장히 컸고 직전에는 뭐 맨 뒤에서 뭐 승부 의지가 있었다기보다는 이 말이 어느 정도 뛰나 그냥 한번 걸음만 재본 느낌이 있어서 실질적인 데뷔전 이번, 이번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말이 없잖아요. 육 번을 제외하고는. 그래서 저는 어차피 이 편성은 뭐 센 말은 없다. 뭐 일 번 정도인데 센 말은 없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번만 그만인부를 이번 경주 배당 마필로 한번 추천드리겠습니다. 삼 경주는 추천 경주로 갑니다. 얘는 이 편성은 그래도 의외로 좀 복병이 많아요. 승리의 불길도 있고 제트캐시도 가능성이 있습니다. 매직 위스퍼, 투투셀럽부터 화랑스카이, 그러니까 확고한 축은 없는데 가능성 있는 말들이 많아서 좀 혼전도가 있습니다. 근데 저는 매직 위스퍼는 의문입니다. 얘가 아마 가장 많은 인기를 끌어줄 거예요. 삼이 거의 축으로 팔리죠. 삼이 거의 축으로 팔리는 그런 편성이라서 가장 많은 인기를 끌어줍니다만 모르겠답니다. 저는 뭐 직전에 단독 선행 나서가지고 버텼어요. 그리고 이번에도 어, 선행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런데 거리는 천사백으로 느려, 늘어서 확고한 느낌이 없어요. 그래서 저는 이 편성에서는 한 마리는 온다라고 보고 있어서 그 말을 놓고 한번 중배당을 우선적으로 때리는 승부차 경주로 삼 경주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사 경주입니다. 이것도 좀 까리까리한 편성이에요.
사실 쉽게 보면 그냥 오케이 썬더 인정하면 되죠. 고민이 많았습니다. 삼 번 놓고 가야 되느냐, 아니면 칠을 놓고 가야 되느냐, 아니면 팔을 놓고 가야 되느냐. 세 가지의 고민에 대한 선택이 있었습니다. 저는 오케이 썬더 인정하기로 했습니다. 어쨌거나 데뷔전 편성이 셌어요. 오션스톤도 그렇고 그랜드썬도 약한 말 아니고, 여기에 유서프가 있죠. 유서프야 그때 펜스 부딪히면서 말이 그냥 뒤로 확 밀렸기 때문에 이 경주력은 의미가 없다고 합니다만, 어쨌거나 이 편성에서 오마신차 압승을 거뒀기 때문에 직전도 개인적으로 기대를 했습니다. 공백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런데 김혜선이가 안쪽으로 들어갔죠. 안쪽으로 들어갔고 또 직선에서 진로도 막히면서 이래저래 전개가 꼬였습니다. 근데 이번엔 거리를 늘렸, 늘렸고요. 예, 어차피 뭐 칠 라이트 스토리도 삼십 조에서 지금 칠 조 마방으로 마방을 옮겼기 때문에 영향이 있을 수 있죠. 물론 이런 경주, 십이월 이십사일 경주 같은 경우는 일 분 이십팔 초 이 정도 나쁘지 않은 기록으로 입상을 끌어냈기 때문에 뭐 가능성이 없지 않습니다만, 짧은 느낌이 있어서 아무리 뭐 페로비치 안장이라고 합니다만 어, 검증이 필요하고, 판타스틱 러브 같은 경우도 이런 경주 천사백 경주에서 마신차 크지 않았죠. 그리고 직전 경주는 역시 승부가 없는지 안쪽으로 그냥 처박히면서 아무것도 없었, 아무것도 보여준 걸음이 없기 때문에 뭐 이런 말들이 반등할 가능성은 남아있지만, 뭐 어쨌거나 이 말은 직선 끈기가 상당히 좋고 체격적인 조건도 괜찮아요. 그래서 음, 삼 번마 오케이 썬더가 뭐 가장 낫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뭐 히트더 로드도 뭐 거리 줄였다고 이제 팔리고 뭐 이놈저놈 조금씩 조금씩 뭐 인기가 분산됩니다만, 어쨌거나 앞에 나가는 칠이라던가 팔 번 좀 짧은 느낌이 있고, 여기 하랑 에이스 같은 경우도 천육백 경주거리라고 합니다만 직전에 완전히 퍼져버렸기 때문에 결국은 선취마인 오케이 썬더가 지금 아홉 마리 편성이기 때문에 전개가 크게 꼬일 가능성은 없어요. 빠른 말은 아니더라고요. 이 말. 빠른 말은 아닌데 중간 정도만 붙이면 직선 탄력만큼은 한번 승부가 된다라고 봐서 삼 번 오케이 썬더를 한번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오경주입니다. 뭐 이 편성은 천육백 경주 거리인데 역시 선행마가 없습니다. 얘밖에 없죠. 앞에 나갈 수 있는 마필은 뭐 세 마리인데 결국 뭐 토바들이 선행을 거의 보장받은 편성을 만났습니다. 천육백에서 오고 뭐 전천경주 빠지고 그 이전에 뭐 삼착하고 우승하고 뭐 그랬는데, 음, 주로가 특별히 무겁지 않다면 내일 어, 이번 뭐 톱 아델이 뭐 버틸 가능성이 뭐 다분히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어, 후차 그린팝하고는 천육백 첫 도전이기 때문에 페로비치 안장입니다만 뭐 믿을 수 있는 말은 아니고요. 뭐 대원오리 붙어 해가지고 뭐 여러 두의 입상 가능성이 있죠. 저는 터트리면 얘 같아요. 소린빅투스 초반은 느립니다만 직선에서의 한 발을 쓸 수 있는데 자력은 안 되고요. 다른 말들이 좀 못 뛰었을 때 주로 오는 말이기 때문에 복병 정도입니다. 우선 뭐 우선 노려야 될 정도는 아니고 받치는 어떤 배당마로는 소린픽투스 정도 말씀드리면서 어, 이번 마 토바델 선행 나서면 거의 버틸 수 있는 그런 말로 평가를 하겠습니다. 육경주입니다. 이거는 굉장히 쉬워 보이면서도 좀 까다로워요. 사실 트라이엄프 캣은 직전에 휴양 공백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입상을 끌어냈습니다. 인기 구입니다. 거기다가 조교도 아주 좋아요. 직전에 공백전에 그 정도 뛰었기 때문에 이번에는 더 뛸 가능성이 있죠. 근데 이 말은 딱히 각질이랄 게 없습니다. 뭐 선행날 섰을 때도 있고 뭐 직전같이 에, 추입도 되고요. 기본적으로 그렇게 스피드가 좋아 보이는 말은 아니에요. 근데 일 번이라서 초반에 안쪽에서 확 밀 것 같다라는 점이 조금 저는 찜찜한 느낌이 있어요. 어, 확실히 에, 각질이 딱 보이는 말이 아니어서 이 런파이터부터 해가지고 케이케이원, 청마항우, 반지의 기적, 한빛영광 다 고만고만해 보입니다. 그렇다고 이를 그 조교 때 느낌처럼 그냥 무조건 믿어야 될까라는 <laughs> 점에서도 좀 모르겠어요. 이 말은 솔직히. 예, 저의 그냥 관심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일 번 독화가 갈 가능성도 높은데 청마항우가 저는 관심합니다.
어쨌거나 이때 베스트 윈인가요? 구마신차 압승. 그리고 이때는 모래 맞아가지고 뭐 안 됐다라고 뭐 진술을 했는데, 어, 저는 열심히 탔다라는 생각 안 해요. 이 말 이때는. 그리고 이때도 초반에 뒤로 밀렸고 앞선이 워낙 빨랐기 때문에 아무것도 못했다면 이번 경주는 전체적으로 경주 흐름이 빠를 것 같지는 않습니다. 빠를 것 같지 않아서 청망후도 뭐 천육백 한번 뛰어보긴 했는데 요때 걸음이라던가 이런 걸음만 생각을 해보면 청망후가 재밌지 않나 생각이 돼요. 어느 정도 팔지 모르겠습니다. 네, 어쨌거나 청망후는 이번 경주 좀 복병이다 라고, 어, 보는 말입니다. 이 은근히 까다롭네요. 일 번을 인정한다 하더라도 후착을 압축하기가 쉬워 보이는 경주는 아닙니다. 칠 경주입니다. 이건 쉬운 듯 어렵죠. 이게 문제죠. 마이 데스티니가 문제입니다. 인기 일 위 거의 강추로 팔리는데 얘의 가장 큰 단점은 말이 악벽이 심해가지고 주로 훈련 못해요. 음, 주로 훈련을 못해가지고 그런 부분이 찜찜합니다. 뭐, 뭐 직전에도 그래서 결국은 그러고도, 어, 직전에 뭐 오긴 왔죠. 근데 이, 이렇게 훈련 못하는 말들은 항상 좀 찜찜함이 남아있습니다. 지난주에 제가 뭐 추천했던 원더풀 리얼티가 그렇죠. 그 말도 주로 훈련을 거의 못하는 말인데 결국은 삼착했어요. 에, 그런 측면에서 마이 데스티니는 항상 약간의 폭탄을, 에, 안고 가는 말입니다. 근데 인기 일 위니까 뭔가 좀 삐딱하게 보고 싶은 말이고요. 음, 케이보스입니다. 아, 저는 막, 저는 이 축으로 팔 줄 알았는데 안 팔리네요. 직전에 포화 십구 퍼센트 주로해서 이 말은 끌리기 때문에 경주가 빠르면 빠를수록 유리합니다. 근데 이번에는 직전만큼 빠를 것 같지 않아요. 음, 끈다는 것은, 끌린다는 것은, 끈다, 끌린다는 것은 말은 뛰고 싶은데 기수는 제어를 하니까 말과 기수가 싸운다는 의미죠. 근데 직전 경주 같은 경우는 뭐 약간씩 끌립니다만 주로도 빠르고 경주도 빨랐기 때문에 딱 맞은 거죠. 이 말의 습성하고 딱 마-, 맞는 건데 이번에는 뭐 과연 그렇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관심말은 남도킨입니다. 남도킨. 선임만데 힘 한 배가 <laughs> 돼야 됩니다. 어, 서-, 기습 선행 가능성도 약간 남아있습니다. 음, 이런 말이 선행 나서면 재밌죠. 어, 선임만데 기본적으로 힘 한 배가 돼야 마지막 한 방 정도 써줄 수 있는 그런 말인데 이 편성이 지금 선행이 없네요. 삼 위 작정하면 선행이고요. 아니면은 근데 케이보스는 아마 따라갈 가능성이 높고요. 마이데스티니 아니면 남도킨, 그것도 아니면 크라운 펑키가 이제 선행을 내빼줄 텐데 어쨌거나 남도킨은 앞에서 두세 번째 붙여서 따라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면 천이백에서는 가능성이 있죠. 직전에는 기수하고 호흡이 안 맞는지 앞에 못 붙였어요, 제대로. 외곽만 돌다가 그냥 버티는 정도였기 때문에 자리 잘 잡고 힘 한 배를 해준다면 또, 또 철호가 두 번 타가지고 이게 호흡이 안 맞나 봐요. 오히려 여성 기수 김혜선하고는 좋은 호흡을 기대해 볼 수도 있겠고, 또 이런 경주도 음, 월드사스 일만 신차 이내이기 때문에 남도킨이 이번 경주 제일 재밌다. 주로 훈련을 못하는 마이데스티니 페로비치 한 장이기 때문에 또 전개도 딱 좋아 보이기 때문에 뭐 강축으로 팔리는데 주로 훈련을 못하는 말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한번 빠질 수 있는 말. 사 번보다는 구 번을 저는 조금 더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팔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는 승부처 경주로 합니다. 이게, 이거는 뭐 사실 안 되는 말이 드물어요. 일단 아데플폴 있죠. 다른 마도 모르죠. 스타 아예 일만 신차인데.
여기 또 금화 카이로스 팔입니다. 힐머, 스타이, 페로베치 탔기 때문에 더 많은 인기를 끌어줄 거고, 닥터 테이크 인기 일 위가 예상되는 버닝 파티가 있고, 얼라이브 캡틴, 안 되는 말이 없습니다. 안 되는 말이 없어요. 그래서 이, 이번 경주는 배당이 나오는데 뭐 버닝 파티를 믿을 수 있느냐가 뭐 가장 관건인 것 같아요. 근데 뭐 이 말은 저는 그래, 그렇게 봅니다. 이번에는, 이번에는 선입인데 팔 번이라서 무조건 편한 전개가 직전같이 나올 것 같진 않아요. 직전 제일 편한 전개죠. 선행만 보내놓고 옆에서 딱 붙여가지고 힘 안배할 수 있는 그런, 그런 전개. 웬만한 말들, 기본 능력이 있는 말들 이 전개에선 다 옵니다. 선행만 보내놓고 옆에서 힘 안배할 수 있는 조건이 최저, 최선의 조-, 조건에서 가장 좋게 전개를 했기 때문에 직전에 특별 경주에서 왔다고 해가지고 얘 강추 아니에요. 그 이전에 걸음을 생각하면 믿을 수 있는 말이 아니죠, 사실. 그래서 저는 복병을 놓고 가는데 아마 이 말이 될 것 같습니다. 닥터 테이크를 놓고 갈 생각이에요. 이 말 놓고 제가 보는 말 위주로 압축을 하겠습니다. 닥터 테이크는 크게 인기를 모아주는 말이 아닙니다. 최근 두 번의 경주가 빠졌기 때문에 에, 특별히 인기를 모아주는 말은 아닌데, 그렇죠. 인기 오 위? 오 위 정도 되는 말이기 때문에 축에 붙여도 뭐 기본 배당이 나옵니다. 저는 이 경주는 음, 팔은 뭐 축이 아니다 생각되고, 얼라이브 캡틴 같은 경우도 직전에 들어오긴 했는데 음, 기수가 굉장히 잘 타줬죠. 잘 타줘서 빠질 수 있는 말로 평가를 해서 지금 팔 번, 구 번 지금 부부 기수가 또 인기를 끌어주는데 얘네, 얘네 둘이 손잡고 들어온 적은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 두 마리로 끝나지 않을 것이다. 저는 오히려 칠 번 놓고, 어, 한번 배당을 노리는 승부처 경주로 말씀을 드리면서 금요일 여덟 개 경주 예상을 마쳤습니다. 지금은 약간 흐린 날씨입니다. 음, 또 내일 또 날씨가 어떻게 변할지 모르겠네요. 금요경마 건승하십시오. 그럼 전 방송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